안녕하세요. 얼마 전 저와 시누이 그리고 동서가 함께 해외여행을 다녀왔어요. 근데 다녀온 이후부터 갈등이 생겨서 조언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본가가 제주도이고 호주 유학 시절에 호주에서 회사 다니고 있던 남편을 만났고 예상치 못한 임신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아이도 거기서 낳았고 아이가 8살 되던 해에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남편과 제가 아버지 사업을 이어받기 위해 지금은 제주에서 지내고 있어요. 형제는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역시 제주에 살고 있어 왕래가 잦은 편이고 조카도 제 아이와 비슷한 또래라 잘 지내는 듯 하네요. 두 아이 모두 국제학교 진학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고 같은 학교 다니고 있어서 형제처럼 친하고 집에서나 자기들끼리는 영어랑 한국어랑 섞어서 대화합니다. 시가는 경기도권에 있고 아랫동서랑 시누이 하나 있으며 아이도 한 명씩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보단 3, 4살 정도 아래예요. 시누이와 동서는 가정주부이고 시부모님께서는 동서네가 모시고 살아요. 저번 방학 때 호주로 친정 조카랑 우리 아이 데리고 여행을 다녀왔는데 시드니랑 브리즈번, 케언즈 돌고 왔어요. 브리즈번은 제가 유학한 곳이라 친구들도 있어서 미리 만나기로 약속이 잡혀 있었고요. 그런데 3, 4달 전쯤에 시누이가 자기의 방학 때 제주집에 보내도 되냐고 해서 제가 호주에 여행 가야 한다고 다음에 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 아이도 같이 가면 안 되냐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남자애들 셋을 나 혼자 무슨 수로 케어하냐고 힘들 것 같다고 하니 본인도 그럼 같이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제가 지인들 만날 일정도 있고 코스도 이미 다 정해져 있다고 말해줬는데도 괜찮다고 하길래 그럼 저도 알았다고 했어요. 근데 시누이가 우리끼리 가면 동서가 또 서운하지 않겠냐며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일이 점점 커져가는 감이 있었으나 맘대로 하라고 했어요. 동서에게 시누이가 연락했는데 경제적인 이유로 거절하자 시누이가 동서네 비행기 값을 본인이 부담하고 숙박을 제가 하기로 했다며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니 같이 가기로 했답니다. 상의 없이 자기 맘대로 뱉은 게 황당했지만 알겠다고 했어요. 시누이가 그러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렇게 세 가족이 갑자기 호주를 같이 가게 되었어요. 처음 시드니에 도착했을 때는 분위기가 좋았어요. 애들도 신났고 어른들도 좋아했고요. 근데 중간중간 저희 애라 친정 조카가 영어로 대화를 하는데 동서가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저희 애랑 친정 조카에게 다 같이 온 거니까 한국말 쓰라고 일러두긴 했는데 습관이 하루아침에 고쳐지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같이 여행하다가 브리즈번에 도착했을 때 제가 지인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시누이와 동서에게 친정 조카랑 저희 애랑 데리고 다녀오겠다며 둘은 뭐하고 있을 거냐고 물어보았어요. 근데 시누이가 호주 가정집 가볼 기회가 흔치 않은데 혹시 같이 가면 안 되냐고 하는 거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약속 없이 찾아가는 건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것도 처음 보는 사람이요. 내가 된다 안 된다 할 문제도 아니고 지인에게 물어봐야 하지만 당일에 갑자기 물어보면 안 된다고 할지도 모른다며 적당히 밀어내려고 했는데 시누이가 그럼 빨리 전화해서 물어보라며 재촉하는 거예요.
지인에게 실례를 무릅쓰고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멀리서 왔는데 당연히 괜찮다며 흔쾌히 받아주더라고요. 저도 미안한 마음에 좋은 걸로 와인을 2병 샀어요. 시누이랑 동서는 빈손으로 따라오는데 제가 뭐라고 하기도 좀 그렇더라고요. 너무 반가웠고 처음 보는 사람들까지 환대해주어서 너무 미안했고 제가 고맙다고 인사를 했지만 시누이랑 동서는 아무 말 없이 멀뚱멀뚱 서 있더라고요. Thank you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친구가 준비한 음식과 와인을 다 먹고 좀 더 얘기하고 싶었지만 아이들도 아이들이고 동서랑 시누이가 불편한 티를 너무 내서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시누이랑 동서가 기분이 안 좋은지 뭘 물어봐도 단답식이고 애들이 식당에서 영어로 주문하는데 동서랑 시누이랑 애들 발음 가지고 키득거리면서 비아냥거리더라고요. 기분이 상당히 불쾌했지만 남은 일정에 영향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참았어요. 그런 상태로 케언즈까지 돌고 마지막 날 애들 일찍 재워놓고 호텔 아래에 있는 식당에서 저희끼리 한잔하러 갔어요. 처음엔 동서가 시누이랑 형님 덕에 이런 데 왔다고 고맙다고 하길래 그래도 역시 같이 오길 잘했구나 생각했는데 동서가 술이 조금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대뜸 저한테 묻더라고요. 시누이랑 자기랑 여기 왜 데리고 왔냐며 박탈감 느끼게 해주려고 데려왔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친구 외국인인 거 왜 말을 안 해줬냐며 애들이 영어하면 같이 한국말 하라고 해야지 왜 냅두냐며 자기들 무시하냐고 하더라고요. 그 뒤에는 횡설수설해서 뭐라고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시누이도 그래요. 언니 외국인인 거 말했으면 안 갔다는 거예요. 당연히 한국인 친구인 줄 알아서 따라간 건데 작은 언니랑 자기랑 얼마나 민망한 줄 알았냐면서요. 언니네랑 친구랑 조카는 같이 얘기하고 웃고 떠드는데 자기 애들이랑 자기들은 뻘쭘하고 좀 민망했다고 하네요. 아니 제가 가만히 있는 저 두 식구를 데리고 온 건가요? 자기들이 따라와 놓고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아가씨가 따라온 거고 동서까지 부른 것도 아가씨 아니냐고, 그리고 내가 친구한테 전화해서 니네들 같이 가도 되냐고 물어볼 때 영어로 물어보지 않았냐, 근데 왜 니들 맘대로 한국인이라고 생각했냐고. 그런 친구 집에 빈손으로 입만 가지고 갔는데 내 친구가 니네 얼마나 잘 해줬냐고, 그리고 애들이 영어하는 게 왜 동서를 무시하는 거냐고, 쟤네들 원래 집에서도 영어로 얘기한다고 정말 너무들 한다고 했어요. 그러자 동서가 자기도 시부모 안 모셨으면 자기 아이 영어 유치원 보내고 다 해줬을 거라면서 소리 지르더라고요. 그 말 들은 시누이가 왜 말을 그렇게 하고 또 갑자기 그 둘이 싸우더라고요. 수습도 안 될 것 같아서 둘이 싸우거나 말거나 냅두고 혼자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귀국할 때까지 새 여자가 냉전인 상태로 왔고요. 그대로 안 보고 살고 싶었지만 곧 추석이라 제가 동서한테 연락했어요. 그때 많이 섭섭했냐, 그냥 다 같이 좋게 놀러 갔다 오려고 한 건데 맘 풀어라. 좀 더 신경 쓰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동서는 아니라며 그냥 자기 자격지심이니 신경 쓰지 말라고, 저희 집 애들이 영어도 잘하고 해서 부러웠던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자기도 이제 고민이 생겼는데 더 이상 시부모님 모시고 싶지 않다며 형님이 모셨으면 한다는 거예요. 부모님 모시면서 자기 자식 공부 다 못 시키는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서 서방님이랑 얘기된 거냐고 하니까 아직 아니라네요. 그래서 제가 부모님 생활비를 더 줄 테니까 아이 공부하는데 보태는 건 어떠냐고 얘기했어요. 현재 시부모님 모시고 있어서 동서에게 매달 100만 원씩 생활비 주고 있어요. 알다시피 내가 친정어머니 모시고 있고 시부모님이 연고도 없는 제주에 오셔서 뭐 하시겠냐. 낮에 애가 학교 가고 나랑 남편은 출근하는데 두 분이서 뭐 하시겠냐고 하니 동서가 이제껏 형님이 하셔야 하는 건데 대신 하고 있었고 그것 때문에 아이 공부도 제대로 못 시켰다며 저보고 양심 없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시부모님 경기도에 20평 빌라가 전 재산이시고 서방님과 동서는 집 구할 형편이 없어서 그 집에 들어가 사는 건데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싶어요. 저도 결혼할 때 시댁에서 받은 거 하나 없고 전부 친정에서 받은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호주에서 애 낳고 남편 외벌이로 살 때는 친정에서 생활비도 보태주셨어요. 저는 동서가 시부모님 댁에 들어가 산다고 생각했는데 동서는 여지껏 제가 할 일을 자기가 대신 한다고 생각했었네요. 그래서 저도 화가 나서 그럼 지금 아버님 집 처분하고 거기다가 내가 좀 더 보태서 제주에 작은 집 얻고 거기에 모실 테니 부동산에 집 내놓으라고, 어차피 그거 시부모님 집이고 설마 동서 부모님만 제주에 보내고 그 집에서 살려고 하는 건 아니지 않냐고 하니 끝까지 사람 무시하냐며 전화를 끊었어요. 진짜 괜히 여행 같이 가서 좋은 일 하고도 욕먹고 정말 어이가 없네요. 그래도 남편은 이유야 어쨌든 부모님 모시는 건 맞으니 어린애 투정이라 생각하고 화해하라는데 저도 아직 화가 가시지 않아서 쉽지 않네요. 진짜 저거 안 보고 사는 게 답일까요? 참고로 시누이와는 좋게 풀었어요. 추가입니다. 조언 구할까 하여 올린 글인데 많은 분들이 100만 원 끊으라고 하셨네요. 100만 원을 주는 건 친정어머니께도 드리는 돈이라 시부모님도 똑같이 드리는 거예요. 물론 시부모님께 드리고 있지만 시부모님이 동서네 준다고 하세요. 그래서 동서한테 100 주고 있다고 쓴 거고 시누이도 부모님께 50 드리고 있어요. 이건 그냥 용돈하고 계시고요. 부모님 제주로 모시는 건 서방님 결혼할 때도 한번 얘기가 나왔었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본가를 옮기면 서방님과 시누이가 명절에 오기도 힘들고 본인들 죽으면 제주까지 와서 가족이 모이겠냐고 거절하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동서가 아이가 영어 유치원 다닐 나이는 지났고 어렸을 때 보내고 싶었지만 서방님 반대로 못 보냈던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아직도 마음에 담고 있는지도 몰랐고요. 시누이는 먼저 미안하다고 전화왔어요. 생각해보니 여행 간다고 들떠서 마음대로 추진해버려서 이렇게 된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했어요. 숙박비 더 들어간 것도 입금했더라고요. 후기는 아니지만 남편이 동서가 끝까지 마음 풀려고 하지 않으면 이번 추석 때 올라가서 부모님 계신 데서 이 문제 얘기하자고 하네요. 사실 동서가 저렇게까지 서운해 할 일인가 내가 알게 모르게 무시했나 싶어서 올린 글이기도 해요. 좋게 끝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된 것 같아서 찝찝하네요. 그래도 내일처럼 분개해주시고 좋은 조언들 댓글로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